어제는 이 스피드 악사, 스피드 다발악사를 설명드렸고요. 오늘은 이 투검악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그리고 보석 업그레이드를 하고 칼데산 작업을 하는데 이번 시즌에는 칼데산 작업을 몇부터 해야 되나를 좀 고민해 봤습니다. 일단 스킬이 다 돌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돌았네요. 일단 투검 같은 경우에 제 장비를 살짝 보여드리면 카를레이 주장, 아쉽죠. 그 다음에 고대 어둠 세트, 그리고 머리하고 발하고 이렇게 투검으로 주는 피해 15%를 넣었고요. 어둠의 굴레도 고대, 그 다음에 나침도도 옵션은 괜찮죠. 고대가 아니지만. 그 다음에 모험과 서약, 이 두 개는 진짜 안 나오죠. 그래서 빡침도라고도 많이 불리죠. 예, 저도 지금 계속 이 현상금 사냥해서 계속 돌리고 있긴 한데 고대가 안 나오네요. 그 다음에 투검악사 중에서 가장 먹기 힘든 아이템이 아마 이 성스러운 살상이 아닌가 싶어요. 지금 달려있는 옵션이 저는 딱 좋거든요. 냉기 피해에 그 다음에 민첩, 공속, 극확, 그 다음에 재감, 이렇게 달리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쵸? 냉기 피해, 냉기 피해, 그 다음에 냉기 피해가 목걸이, 이렇게 달리면 가장 좋고요. 칼데산 작업을 예전에는 한 70 정도의 보석을 업그레이드하고 장착을 하셨다면 지금은 90단, 보석 90단 업그레이드를 하고 칼데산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장비로 칼데산 작업을 하지 않고 92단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맵이 좀 별로네요. 챔피언 있다. 챔피언 있다. 3마리. 오케이. 지금 데미지 들어가는 게, 환영이야. 씨, 짜증나. 환영이 투검한테는 참 안 좋죠. 하지만 데미지로 다 씹어 먹을 수 있으니까. 이 솔플 하실 때, 쫄 있죠, 쫄. 이 기사단원한테 눈동자 반지 꼭 착용을 해 주시고, 이 눈동자 안에 들어가면 데미지가 85%까지 증가하잖아요. 그래서 좀 작은 몹 하나 잡아주면 눈동자가 생기고, 눈동자에서 이렇게 챔피언. 그 다음에 냉기가, 원소해동이 냉기가 돌 때 가장 데미지가 많으니까 이 물리피해 다음에 냉기.
이때는 몹한테 이렇게 딱 붙어줘야 되겠죠. 냉기 때 가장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. 계속 파랭이들만 나와. 노랭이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얘들이 게이지를 얼마 안 줘서. 오, 아프다. 이 종잡을 수 없는 반지가 활성화돼야, 여기 있죠. 종잡을 수 없는 반지가 활성화돼야 제가 안 아프겠죠? 활성화 시키려면 도약을 하거나, 이 어둠의 힘을 발동을 하거나 둘 중 하나. <clears throat> 화염, 번개, 그 다음에 물리, 눈동자 안에 들어가고 냉기. 으아, 아프다. 아이고, 많이 아프네요. 역시 92단은 노칼데산으로 오기에는 빡센 단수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거. 네, 그쵸? 잡목도 좀 처리를 할게요. 번개, 물리 되고 나서 냉기 때 잡으면 되겠죠? 가도록 하겠습니다. 게이지를 좀 밀어놨네요. 여기에서 이제 신단을 먹고 좀 더 밀 수 있으면 보호막, 감전, 악몽, 빈결. 빈결이 좀 좁은 데서는 빈결 좀 잘 피해줘야 되겠네요. 눈동자. 오케이. 보호막이라서 좀 잡는데 시간이. 오케이. 세 마리까지는 그래도 괜찮네요. 네, 92단인데 세 마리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세 마리인데 환영이다. 그럼 좀 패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누구야? 어디 있어? 뒤 얘인가? 아, 얘네.
충분히 잡을 수 있겠네요. 지금 92단을 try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석을 90단으로 해서 칼데산 작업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최초의 40단까지는, 45단까지는 55단 대균에서 업그레이드를 하고, 그 다음에 70단을 돌면서 또 업데이트를 하고, 나머지는 8, 90단 돌면서 쉬엄쉬엄 하죠. 실패를 최소화하려면 10단계 더 높은 단수에서 플레이하고 보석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그거 잘 감안하셔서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맵이 좀 안 좋은 것 같네요. 이 맵은 신단이 꽤 잘 나오는 맵이라. <clears throat> 야, 어디 가니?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한 2조까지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데미지. 다른 분들 영상 보면은 트레골 데미지가 상당하더라고요. 몇십 조씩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. 그래서 강령을 좀 키울까 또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하던 대로 그냥 투검으로 하기로 했어요. 아, 어디 가니? 아, 잡았다. 이쪽이네. 신단 하나 주세요. 신단 하나 주세요. 작은 몹 잡아서 눈동자 활성화 시킨 다음에 이 눈동자 안으로 쏙 쏙. 아, 들어가기 힘들어. 아, 이게 독이 많아서 예전에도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바닥 되게 싫어하거든요. 아, 독바닥만 깔리면 죽더라고, 이상하게. 잘 안 보여서 그런지. 오, 노랭이도 나왔다. 노랭이 밑에 기다려. 그냥 뭐 게이지 충분한 것 같으니까 천천히 잡을게요. 연기. 오케이.
이게 아이템 같은 경우에 투검은 민첩이잖아요. 민첩이니까 모든 저항, 아이템의 모든 저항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, 활력이랑 민첩 스탯을 쌓아주시면 모든 저항은 더 올라가겠죠. 얼마지 지금? 1100, 1300 뭐 이 정도네요. 오케이. 오, 얘네들 많으면 아픈데. 진벤 혓바닥 개구리. 아니 이게 요즘 이게 한 방에 이렇게 눈동자 안으로 들어가는 거리 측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연습을 해도 눈동자 오케이 금방 사라졌네. 저거 해머 휘두르는 거 저거 맞으면 되게 아픈 거 아시죠? 저거 아마 한 방에 갈 것 같아요. 뭐 테스트를 위해서 한번 맞아 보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잡게. 누구 죽을 뻔했다. 오케이, 이쪽으로 또 나왔네요. 5마리의 비능격 가두기 패스할게요. 5마리 너무 빡세서. 오케이, 어디 있어? 있네. 와, 얘네 되게 아픈데요? 하나하나 잡아야겠다. 얘네가 테마사? 얘네가 감전을 쏘잖아요. 원거리잖아요 또. 그리고 거리도 꽤 되는 것 같고 10m? 15m? 엄청 아파요. 거기 바닥에 막 이런 것까지 깔려 있으면. 이렇게. 오, 딱 중간에 서 있었어. 대박.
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칼데산을 얼마에서 발라야 되냐, 몇에서 칼데산을 변환해줘야 아이템에 발라야 효율이 있냐 따져봤을 때 12시즌 같은 경우에는 90단 충분한 것 같아요. 보석 90단 업그레이드 해서 칼데산 작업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딱 시즌 시작하고 1, 2주 차잖아요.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어느 템에다가 어떻게 칼데산 작업을 해야 될까를 저처럼 고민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. 네, 다 됐네요. 잠복 잡아서 팝업 시키면 되겠네요. 이리 와. 뭐지? 쿨레! 뭐야 이거. 알림, 윈도우 기능 업데이트, 철수 준비 알림, 새로운 기능화, 앱. 뭐지? 근데 윈도우 알림이 떴는데 이건 뭐지? 이거 영상에도 잡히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오, 스킬 끊어주고, 스킬 끊어주고, 2페이지, 2페이지로 가면 얘가 스킬을 다 쓰죠. 네.
시간
이렇게 충분하네요. 아, 왜 저쪽 안으로 가. <laughs> 피해물이 많은 쪽으로 가니까 피해주고. 네. 이게 도약을 사용하면 얘를 스턴을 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두 번, 두 번, 스턴 걸어주고, 또 두 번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92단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저도 보석을 90단 정도로 업그레이드 해서 칼데산 작업을 하려고 해요. 80까지는 100%, 그쵸? 그 다음에 90%. 아니다. 92단이니까 83까지는 가능하겠네요. 이게 뭐야? 지금 다시 시작, 다시 알림, 시간 선택. 내일 다시 알림. 이거 확인이 안 뜨네. 윈도우 업데이트가 떴는데 이거 아마 영상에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네.
아이템 확인을 하고, 이 뭐 아이템 다 쓰레기네요. 쓰레기 아이템들이네요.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요. 그래서 포인트는 칼데산 작업을 90단까지 그냥 노칼데로 작업이 가능하니까 90단부터 작업을 하시는 게 가장 효율이 있을 것 같네요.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어차피 90단이 플레이가 가능하니까 보석을 90단, 95단 이렇게 칼데산 작업을 하시면 바로 100단 이상 솔플 하시는데 유리하실 것 같네요. 시간도 줄이고. 감사합니다.